보여?
자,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예, 아, 오랜만에 저희 다가구 주택 답사 나와봤습니다. 예, 물건 좋은 게 하나 나왔다고.
네, 지금 제가 진짜 오랜만에 나왔는데, 원래 이제 급매나 특별한 일이 있을 때 제가 이제 유튜브를 찍어요.
네.
다른 활동이 너무 많아졌다 보니까. 근데 오늘 십육억 오천짜리, 제가 십육억 오천에 분양한 게 지금 이제 개인 사정으로 인해서 십오억 오천에 지금 급매로 내놨습니다.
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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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럼 분양가보다 일억 낮춰서 나온 매매 물건이네요.
네, 네. 대출 하나도 없이, 네, 칠억 투자하면 십 퍼센트.
아, 대출 없고 칠억 투자하면 십 퍼센트.
네.
와, 그러면 요거는 한 칠억 정도 가지고 계신 분이 어, 좀 건물 하나 갖고 싶다, 월세 받고 싶다 하면은 취득하면 좋은 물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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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론 뭐 칠억이 그렇게 흔한 돈은 아닌데, 저번에 이제 제가 작년에 급매 방송을 했을 때 십억도 삼십, 삼십 분 만에 팔리더라고요.
네. 아, 그렇죠.
십억 현찰을 갖고 하셔가지고 두 분이서 진짜 삼십 분 차이로, 예, 제가 방송 끝나자마자 두 시간 만에, 예, 매매가 완료됐거든요.
예, 맞습니다. 예. 아, 좋습니다. 일단 건물을 보기 전에요.
그래서 예, 네,
여기가 이 차선 접이잖아요.
네,
주변 한번 설명해 주시죠.
네. 지금 이 차선에 접한 일 층에 상가가 두 칸 있는 상가 다가구 주택입니다. 그래서 일 층에는 상가가 있고요.
와. 네.
오십, 그러니까 이십오 평, 이십오 평 정도 되고요.
이십오 평, 이십오 평 정도.
예. 그리고 위에는 이제 원룸, 투룸, 예, 주인 세대까지.
네.
예, 그래서 주인 세대가 이제 투룸 세대로 돼 있고요. 예.
네.
그리고 지금 이 차선이 보이시죠?
네.
이렇게 보시면은 이 차선이 돼 있습니다. 예.
와.
여기가 갈산동이에요. 예. 그리고 저쪽에 이제 일, 이 차선 쭉 가다 보면 푸르지오 삼 차가 있는데 그 옆에 대원 칸타빌이 곧 분양을 합니다. 그래서 구월 달 예정돼 있고요.
야. 어.
아파트 분양이. 그리고 지금 보시면 이렇게 경계석이 돼 있는 걸 보실 거예요.
맞습니다.
예, 여긴 진출입로고요. 지금 이렇게 밭처럼 돼 있는 데는 식당입니다.
아, 시소유.
예, 저희 소유가 아니고.
예.
그래서 이게 도로예요.
어.
실제 도로는 여기밖에 안 보이지만 여기도 도로입니다. 왜 그럴까요?
어. 헉, 설마 확장 계획이 있나요?
<laughs> 네.
네.
네. 어, 저기 사 차선으로 확장됩니다.
야.
그래서 아파트 준공 조건으로 여기 사 차선이 나가요.
네. 어.
그래서 사 차선으로 확장이 됩니다.
네. 야, 사 차선이 예정되어 있는.
네네.
그렇게 되면 사 차선 접 건물이 되는 거네요.
그쵸. 그러면 이제 건물 가치가 더 올라가겠죠.
네.
그쵸? 여기가 사 차선으로 바뀌는 거예요.
네.
네. 그래서 그냥 투자 목적으로도 괜찮다. 어.
음.
그리고 땅 대지 평수가 지금 이백오십 평이에요.
네네.
어, 그러니까 이백오십 평을 그냥 칠억 갖고 사, 사놨다라고 생각해도 괜찮다.
음. 야.
네. 지금 이쪽, 이쪽 라인이 평당 오백이 넘거든요.
네. 아, 요 접해 있는 땅들이 평당 오백이 넘는다.
예, 예, 예. 근데 이게 이제 삼 년 전에 거래가 된 땅이기 때문에 그 당시에는 좀 저렴하게 했어요.
네.
그, 그거보다.
어.
예.
한 평당 삼백 정도에 거래를 했어요.
좋습니다. 어, 그러면 여기 개요 한번 말씀 부탁드립니다.
예. 네, 대지 이백오십 평에 건평 백칠십오 평.
땅하고 건물하고. 와, 백칠십오 평짜리 건물이에요?
네, 지금 이 차선이나 사 차선에 붙은 땅이 이, 이 라인에, 이 라인에 평당 오백을 부르고 있어요.
예. 예. 와.
그렇기 때문에 땅값만 해도 얼마죠?
우와, 뭐야?
네, 십, 십억이 넘어요.
십, 십억 넘네?
네.
십이억 오천이네?
네. 그러니까 지금 개인 사정 때문에 파시는데 이분은 사실 십육억 오천에 사셔서 취등록세까지 들었기 때문에 십칠억에 사신 거예요.
와. 예, 예. 네. 와.
그러면 벌써 이, 이억 정도를, 근 이억 정도를 손해보고 파시겠다, 이렇게 결심을 하신 거거든요.
네. 아. 네.
이억이 좀 안 되는구나. 한 일억 오천 정도를 지금, 예, 손해보시고 파는 거예요.
네네. 그렇죠. 일억 오천. 네.
예, 일억 오천 정도 손해보시고 파는 건데, 아, 그래서 제가 직접 나왔습니다.
좋습니다.
예, 이거는 왜냐면 칠억 투자해도 대출이자 없이 십 퍼센트가 나오는 게 쉽지 않아요, 사실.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정확히 칠억 천만 원 투자하시면, 어, 관리비까지 오백팔십구만 원. 예, 관리비 빼면 오백만 원 정도가 예, 순수입이 됩니다.
오. 네.
예, 그래서, 아, 좀 고민하셨던 분들은 괜찮고, 저, 지금 열, 이게 열여섯 가구거든요.
어. 네. 여섯 가구. 예.
그래서 월세 돌리실 분들 제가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지금 칠억 투자하면 거의 한 네 개 호수 빼고는 다 월세예요.
네.
예, 그래서 월세를, 월세로 하실 분들은 굉장히 메리트가 있고, 주차장도 지금 굉장히 넓죠.
네.
양옆으로 평행 주차라 차가 들고 나기가 편하고요. 어, 그리고 아, 난 일 층에서 내 사무실이나 내 장사를 해야 되겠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괜찮아요.
어. 음. 음.
그러니까, 네.
지금 보니까 상가는 만실이네요. 여기 상가가 들어와 있고, 여기 사무실 쓰고 있고, 그쵸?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사옥 같은 거 생각하시는 분들도 괜찮죠.
네. 어, 좋다.
직원 기숙사.
네.
네. 기업 대표님들은 직원 기숙사도 괜찮습니다.
네. 야, 기숙사 갈산동 이 위치에 있으면 사실 좋은 거거든요.
네.
사옥이 이 정도 위치에 있으면.
네, 이게 준공연도가 이십이 년 칠월 달이에요.
이천이십이 년 건물.
네, 그러니까 아직 삼 년이 안 된 거예요.
이야, 새 건물이네, 새 건물.
네, 삼 년 안 된 신축입니다.
네. 아, 그래도 마침 오늘, 어, 볼 수 있는 내부가 두 개 호실 정도 있다고 들었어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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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가 준비했어요.
다행히. 예.
네, 그래서, 어, 삼 층이랑 사 층 보여드릴 거니까, 예, 올라가 보시죠.
자, 바로 내부를 보실까요?
예.
네.
그리고 이제 전면에 보면 이제 씨씨티비 돼 있고요.
네.
예, 그리고 우체통을 내부로 뺐어요.
네.
비만, 비 맞고 막 그러니까 내부로 뺐고요. 양옆으로 또 밖에서도 들어갈 수 있지만 이 안에서도 상가로 들어갈 수 있어요.
아.
예, 왜 그러냐면 이제 공용 화장실이 일 층에 있어요.
예.
예, 그래가지고 다 이제 비밀번호랑 열쇠로 관리하고 있거든요.
어.
그래서 다 상가들이 관리를 하고 있어요.
네.
그리고 내부에서 이제 전기 검침도 가능하고요.
네.
소화시설 이렇게 다 돼 있습니다. 다 돼 있고, 이쪽에 보시면 씨씨티비.
음.
네.
아, 이렇게 달려있구나.
네. 그 벽마감도 타일로 돼 있고요.
예.
아마 오래간만에 라이브 방송이라, 어, 들어오신 분이 있을지 모르겠는데 질문하시면 제가 바로바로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예. 자, 그러면은 저희가 준비된, 어, 내부 호실 삼 층에
음, 어, 어, 조심.
삼 층에도 있고 사 층에 하나 있는 걸로 아는데 올라가 보시죠.
응. 어, 나 왜 접속이 안 되지, 나는?
야, 여기가 인터넷이 안 터지나요? <laughs> 이러면 안 되는데, 엘리베이터도 아닌데.
<laughs> 아니, 내 핸, 내 핸드폰이 이상해진 것 같아요.
자,
응. 아, 보시는 분들이 계시네요? 예.
네, 삼 층 문 개방해 주시죠.
네. 지금 이제, 예, 다 최신이에요.
자, 이제 복도.
예, 요즘에 다 새 건물들 있죠?
예. 예.
예. 저기 방화 도어, 단열 도어 다 돼 있고요. 어. 그 수도가, 여기 장점이 수도가 개별로 돼 있습니다.
네.
아, 개별 수도로 다 돼 있어요.
개별 수도 계량기.
예. 그래서 하자 났을 때 좋고, 또 이제 뭐 누수가 나거나 누가 실수했을 때 이제 수도세 폭탄을 방지할 수 있거든요.
네. 네. 그쵸? 이런 수도 계량기 하나하나가 다 돈입니다. 건물을 지을 때 들어가는 건축비.
네, 그쵸. 이렇게, 어, 한, 한 칠백에서 천만 원 들어요. 추가로 들어요.
자, 거기, 거기 종이 있거든요.
네.
예, 문 개방해 주시고요.
네.
저는 여러분들 복도를 보시면, 어, 이렇게 이제 페인트를 칠하는 건물도 많이 있어요. 근데 여기는 타일로 해놨어요. 타일이 단가가 조금 더 비싸죠. 타일 단가가 더 비싼 대신에 보기에는 조금 더 고급스러워 보인다 하는.
네.
위에는 요 천장 부분은 이제 페인트를 마감을 한 거고요.
음. 지금 공실된 지 얼마 안 돼서 가지고요. 청소를 저희가 못했거든요.
자, 삼 층입니다.
예.
삼 층에 여기 이제 방 두 개짜리 구조거든요.
네. 네.
들어서면 일단 입구서부터 보여드리면 입구에 이제 주방 공간이 바로 나오네요.
음.
그렇죠?
네네. 들어오자마자 주방이랑, 네, 냉장고랑,
불 좀 켜주시겠어요? 예. 자, 차단기가 내려가 있나요?
어, 차단기.
예. 자, 여기 내부. 음, 화장실이 엄청 넓게 빠졌다, 여기는.
네, 요즘은 투룸을 선호, 저 혼자 계셔도 투룸을 선호해요.
예. 예.
예. 여기 공실 난 거 확인되면, 어. 아, 여기는 논뷰가, <laughs> 논뷰가 좋다.
네. 바로 논뷰가 보이고, 예, 앞마당, 앞마당, 주차장.
<laughs> 네. 네. 좀 닫아내.
네.
비 올 수 있으니까 좀 닫아놓겠습니다.
네.
화장실이 두 개네요.
네.
네, 여기는 좀 특이사항이 화장실이 두 개예요.
네. 욕실이 두 개였다.
네. 방 두 개, 조그만 거실. 이렇게 해서 풀옵션이고요.
네. 네.
예, 저희는 제습기까지 다 풀옵션으로 돼 있고요. 이사 나간 지 얼마 안 됐나 봐요.
네.
예, 그래서 청소를 좀 한 집을 보여드리면 좋은데, 여기가
여기가 몇 평인가요?
구 점 칠 평이네요.
아, 열 평 정도 되는.
예, 열 평 정도 되고, 저희가 전세로는 팔천에 놓고 있고, 월세는 천에 육십 정도에 놓고 있습니다.
네. 예, 천에 육십억 관리비 뭐 한 칠만 원, 팔만 원 받죠.
네. 네네. 그래서, 어, 월세로 저-, 전환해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갈산동은 잘 나가요.
자, 그리고 이번에 볼 사 층입니다.
사백삼 호. 어, 비밀번호가 이거 맞아?
안 맞나요?
왜 이렇게 길고 어렵지?
네. 아, 안 맞네요.
안 맞는데?
어, 이거는, 이거는 확인을 해야,
음. 비밀번호 좀, 좀 지금 확인해야 돼. 누구한테 전화해야 되지?
이게, 박수현 토끼님입니다.
음. 제가 비밀번호 제가 확인할게요.
네.
그 저기 옥상이랑 좀 보여주세요.
네. 네.
어, 여기 주인 세대 방이 안 열리네.
자, 여기 이제 뒤에 건물이에요.
사백사 호.
지금 저희가 보고 있는 건물이랑 똑같은 구조로 네, 지어진 건물이 여기 앞에 있습니다.
저기 여기 여기 미소가 빌리지. 주인 세대 사백사 호.
보시면 마찬가지로 상가 두 칸 하나 둘 들어있고 똑같은 건물로 지금 저희 제가 있는 건물도 뒤에 건물이랑 똑같다.
네. 응. 응. 옥상 먼저 보여드리고,
네. 자, 여기 이제 옥상이죠.
네, 옥상 방수 다 돼 있고요.
네.
네. 이제 건물 외관 때문에 실외기는 다 옥상에다 저희가 올렸어요.
음,
네.
실외기가 옥상에 다 올라와 있기 때문에 벽에 붙어 있는 실외기가 안 보이는 거였죠.
네. 네. 이쪽으로 사 차선 쭉 나가는 거고.
네.
네.
아, 사 차선이 이렇게 나간다.
네. 그러니까 아까도 얘기했지만 지금 땅이 이백오십 평이거든요.
네.
근데 이 라인이 예전에 이게 거래한 가격이 삼백만 원이에요. 평당 삼백 정도에 거래를 한 거고, 실제적으로 저기 이제 이쪽으로 가다 보면 땅이 나온 게 있어요.
음,
근데 평당 오백만 원 불러요.
네. 음,
사백오십에서 오백. 그러면 땅값이 십억은 지금 넘는 거거든요.
그쵸.
예. 그러면 진짜 건물값이 뭐 오, 육억밖에 안 되는 것처럼 하는데, 이 건물 짓는데 이제 원래 십억 정도 들어가거든요.
네.
예. 지금 건축비가 올랐긴 해. 근데 예전에는 한 팔억에서 구억 정도 들었어요.
음,
건축하려면. 그러니까 지금은 어, 너무 싸다.
네.
신축으로 지-, 그러니까 새로 자기가 땅을 사서 져도 이 가격에 지을 수가 없다.
네.
그래서 임대업을 생각하시는 분들은 어, 괜찮아요.
네.
지금 그냥 마진 없이 오히려 마이너스로 살 수 있는 거니까.
음,
그래서 어, 상당히 괜찮은 것 같아요.
문제는 그거예요. 칠억이 없다는 거. <laughs> 칠억만 있으면 사야 되는 거야. 내가, 내가라도 사야 돼. 근데 너무 좋잖아요. 이게 사 차선으로 쭉 나가는 거예요.
음.
저 푸르지오 삼 차까지.
네.
그 푸르지오 삼 차 앞에는 사 차선 돼 있잖아요.
그쵸.
예. 그래서 지금 요 구간만, 지금 요 구간에서 저 구간까지만 이쪽으로 가면 이제 복하 삼 교, 이 교 나오잖아요.
네.
거기로 이렇게 다 사 차선으로 연결되는 거니까. 저쪽에도 사 차선까지 작업이 돼 있잖아요.
네.
예. 지금 없던 건물들이 많이 생겼습니다.
음.
그리고 여기도, 여기도 보면 맞은편에 띄워놨죠? 도로를.
음.
네, 도로폭을 띄워놨죠?
네.
이만큼이 다, 어, 도로가 된다는 거예요.
음. 아니, 저기 안 보이던 그 나무밭이 생겼네요. 나무를 저렇게 심어 두셨네.
<laughs> 제가 이제 밭에다가 나무 조, 이제 조경수 심어 놓은 거죠. 네, 경작해야 되니까.
어, 저 없었었는데.
네. 그러니까 여기도 지금 안 하고 있으니까 누가 밭, 밭 해 먹으려고 갈고 있네.
그러네요.
예. 근데 나중에 다 도로로 바뀐다는 거.
네.
저 끝에까지.
아, 기대됩니다.
예. 네. 다 잘라져 있어요, 필지가.
예. 지금 이 밭땅들이 전부 다 도로로 바뀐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요렇게 다 도로로 바뀝니다.
네네. 네.
요렇게 쭉 가면.
그때는 이제 이 가격에 못 사겠죠?
예.
왜냐면 최근에 이 라인에 붙은 게 십팔억 이천에 팔렸어요.
야.
네. 거의 비슷한 세대수.
예.
네, 비슷한 평수에 비슷한 세대수가, 예, 십팔억 이천에 팔렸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요, 이거보다 뒷동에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가 있는 것도 십칠억에 팔렸고요.
음.
그래서 제가 급매라고 하는 거예요.
네. 아, 좋습니다.
음.
여기까지 올라와 보니까, 예.
예. 대출 없이 십 퍼센트 나오는 물건이 거의 없거든요.
예.
음.
사장님 번호 문자로 보냈고요.
음.
이쪽으로 이제, 예, 빌라 단지들 좀 보이고요.
라이브 찍는 거야, 정환아. 예, 예. 예, 예.
옆에 있는 건물.
예. 음.
받았어요?
네네.
네. 자, 이제 아까 못 보여드린 사 층에 있는 주인 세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주인 세대가 투룸이죠, 여기는.
네.
예. 자, 자, 주인 세대 보겠습니다.
어.
네, 주인 세대라 그런지 일단 입구부터가 조금 더 힘을 썼습니다.
네. 음, 여기는 어느 정도 청소가 다 돼 있고, 예, 상당히 깨끗하네요.
삼연동 중문까지.
음.
깨끗하신데 신발을 신고 들어오셨네요.
아, 먼지는 있던데?
<laughs> 네, 네. 바닥까지는 아직 제 입주 청소까지는 되지 않는 상황.
음.
네.
여기도 이사, 이사 나간 지 얼마 안 돼서,
네.
여기는 이제 큰 투룸이죠.
네.
네. 큰 투룸인데 들어오시면 좌우로 방이 하나씩 있는 거고, 네, 정면이 바로 거실 주방입니다.
네.
넓습니다.
네.
이 정도면은 몇 평 정도 되는 집인 거죠? 한 이십 평 되나요? 이십 평 안 되, 안 되겠구나.
지금
이십 평 돼?
한 열다섯 평 정도? 예.
이게 확장 면적 때문에 그렇구나.
그렇죠. 예.
이게 실제로 이십 평 가까이 돼 보이는데, 그래도.
네, 그러니까 이게 실제 전용 면적은 열세 평인데, 어, 이십 평 정도 좀 안 되게 나올 거예요.
예. 그쵸.
예, 면적은.
예.
왜냐면은 우리 이십일 평 주공 아파트보다 크게 나오거든요, 사이즈가.
네네. 어, 훨씬, 훨씬 커요.
그러니까 예, 이십일 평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주공보다. 네.
예. 그리고 어, 입주하실, 어차피 지금 공실이니까 입주하실 분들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여기 만약에 입주하시게 되면 한 투자 금액이 한 구억 정도 필요하시겠죠.
음. 아. 네.
예. 여기를 이제 전세로 놓으면 사실 일억 오천에서 한 이억 정도 놓을 수 있거든요.
네.
근데 요즘엔 전세가 잘 안 나가니까 한 일억 오천 정도의 전세를 이제 뺄 계획이고요.
음. 네.
월세로 하게 되면은 이제 뭐 이천에 백이나 이천에 백이십? 요 정도?
음.
뭐 삼천에 백?
네.
뭐 이런, 요런 거, 백에서 한 백이십 정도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네.
뭐 안에 있는 가전들은 다 옵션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자, 지금 보이시는 게 제습기랑 냉장고, 저 뒤에 세탁기도 있네요.
네. 네.
자, 요렇게, 어, 옵션으로 구비가 되어 있고, 음, 빨래 건조대도 있고, 그리고 저쪽 끝에 보이시는 티비, 그리고 벽걸이 에어컨 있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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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다 옵션입니다.
그래서 좀 우리 라이브 끝나면 또 이제 라이브는 라이브대로 바-, 하고 요거를 좀 짧게 편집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자, 그리고 화장실은, 네, 화장실은 이렇게.
음. 화장실 한번 보여드려요.
아, 그리고 여기가 작은 방이고 좌측에 있는 방이 큰 방이네요. 아, 이 건물은 좀 아까워요.
응?
예, 건물이 아까워요.
음.
가격이 싸게 나왔는데, 어, 조금 나 현금 좀 있으신 분이 사가시면 정말 괜찮은 물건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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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좀 관리만 잘 되면, 예.
예.
지금 이제 주인분이 원래는 팔 게 아닌데 상황이 좀 안 좋아지셔서, 어, 이것만 이제 하고 있는 게 아니니까 여러 가지 상황이 안 좋은 사람들이 많잖아요, 지금.
네. 네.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급하게 내놓으신 거예요.
네.
근데 이제 누군가의 위기는 또 누군가한테 기회가 될 수 있잖아요.
네.
그래서, 어, 빠른 결정하시면은 되게 제 생각에는 좋은 가격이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예.
그렇습니다.
또 그게 해결되면 또 이 가격에 팔 이유가 없거든요.
네.
자, 그 총정리 해주시면서 마무리하시죠.
네.
네. 자, 건물 개요 한번 쭉 말씀해 주시고.
음. 네, 요 복도니까 이 보면 이 안에서.
예, 예. 예.
어.
자,
네, 보통 마무리는 옥상에서 우리가 했었는데 옥상을 먼저 보여드렸으니까 네, 주인 세대 하겠습니다.
그렇죠. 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갈산동이에요. 네, 갈산동이고, 그리고 대지가 이백오십 평, 그리고 건평이 백칠십오 평입니다. 그리고, 어, 원룸이 열두 개, 투룸이 여섯 개, 그리고 여기는 이제 자연 녹지 지역이고요. 그래서 일 층에 식당도 할 수 있어요. 식당 허가까지 납니다. 편의점은 당연히 허가 나고요. 그리고 이십이 년 칠월 팔일 준공이 난 거예요. 그래서 아직 삼 년이 몇 달 모자른 거죠. 삼 년이 채 안 된 거고, 그리고 우리가 분양하는 매매 가격은 십오억 오천입니다. 그리고, 어, 현금 투자 금액은, 저희가 권장하는 현금 투자 금액은 칠억부터예요. 칠억 정도 투자하시는 게 좋다고 생각하고요. 어, 전체를 다 월세를 돌리려면 한 십억 정도가 있으면 전체를 다 월세를 돌릴 수 있어요. 근데 한 칠억부터 하시면은 뭐 전세 월세 돌리는 거 크게 걱정 없이 하실 수 있다. 그리고 대출 없이 수익률이 십 퍼센트 나온다. 그래서 지금 칠억 투자했을 때 오백팔십구만 원이 나오는데 순수입은 한 오백만 원 정도 예상하시면 된다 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음.
감사합니다.
네.
저희가 또 좋은 다가구 주택이나 뭐 급매 같은 것들 있으면 최대한 찾아가서 올릴 거니까 많은 시청 부탁드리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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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 어, 그 어려운 시기인데 급매가 생각보다 많이 나오지 않고, 급매가 나오면 또 영상 찍을 시간도 저희가 별로 없어요. 왜냐면 물건 접수가 있, 있다 보니까 저희가 활동을 많이 해서 자주는 못 찍어 드리는데, 어, 좀 좋은 물건은 최대한 찍어 드리려고 노력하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어, 최대한, 어, 많은 물건을 소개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상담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여기 전화 주시면 저희가 이 건물 같이 답사도 나와드리고, 어, 궁금하신 거 풀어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음. 맞췄어?
오케이, 끝.